복음 동화.
맑은 샘물가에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 소녀는 어제 놀다가 진흙에 묻어 더러워진 인형을 깨끗이 씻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친구와 함께 초록색 물감과 검정색 물감을 섞어가지고 놀았던 소꿉놀이 그릇도 깨끗이 닦고 있었습니다. 참 신기하죠? 더러웠던 인형도 깨끗하지 않았던 그릇도 물로 씻으면 다시 깨끗하게 된다는 것. 소녀는 자신의 얼굴도 씻어봅니다. 소녀가 눈을 들어보니 저 멀리 샘물이 하나 보였어요. 일어나서 그 샘물을 자세히 보았어요. 그런데 희한했어요. 붉은색 샘물이었는데 그 샘물 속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행복해 보였어요. 소녀는 너무나 궁금해서 길을 지나가던 한 사람에게 물어봤어요.
혹시 저 샘물에 대해서 아세요?
아, 저 샘물은 보혈의 샘물이란다. 우리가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더러운 죄도 깨끗이 씻어지고 눈에 보이지 않게 사람들을 괴롭히는 사단이 무너지는 능력의 샘물이야. 하나님께서 씻어주시고 깨끗하게 하시는 놀라운 샘물이란다.
보혈의 샘.
소녀는 그 샘물에 다가갔어요. 그 신기한 샘물은 하나님 떠난 나를 위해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시며 다시 살아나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샘이었어요. 소녀는 그 샘에 발을 담그고 조금씩 몸을 샘물에 담갔어요. 예수님의 보혈의 샘에 들어가니 나의 죄도 잘못도 아픔도 슬픔도 걱정도 모두 깨끗이 씻어졌어요. 신기하게도 친구와 다투어서 속상했던 마음도
그래, 친구도 속상했을 거야.
라고 이해하는 마음으로 바뀌고
엄마 아빠가 나중에 아프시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했던 마음도
하나님께서 엄마 아빠를 지켜주실 거야.
라는 믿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저번에 거짓말을 해서
너는 거짓말쟁이야.
라고 늘 나를 괴롭혔던 마음도 용서받아서 행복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 옆에 있는 샘물이 보이시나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도 샘물을 준비하셨어요. 그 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믿을 때 흰눈보다 더 하얗게 씻어지고 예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길 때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 되셔서 다 해결해 주세요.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 지금 그 샘물에 함께 들어가요. 예수님, 내 마음에 오세요. 예수님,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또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각인하고 뿌리내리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은 복음 콘텐츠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방금 보신 복음 동화는 복음 콘텐츠를 위해서 기도하다가 가정의 자녀와 함께 만든 작품입니다. 제가 글을 쓰고 딸이 그림을 그리고 영상 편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들과 주일학교 렘넌트의 목소리를 담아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만들게 된 이유는 복음 컨텐츠를 만들어서 불신자에게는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기존의 신자들에게는 복음을 체험하게 하고 그리고 렘넌트들에게는 복음을 각인하게 하기를 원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복음 컨텐츠의 사명과 소명을 갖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약 2년 전에 유튜브를 보는데 별의별 영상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저런 건 누가 보지? 라고 생각했던 그런 영상까지도 우리 주일학교 렘넌트들이 교회에 와서 그런 영상을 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무차별적으로 많은 영상들이 각인되고 편집되고 있구나. 그렇다면 어린이 예배에 대한 이제 검색을 했어요. 유튜브에. 어린이 예배에 대해 검색을 했더니 거의 없었어요. 거의 없었고, 이제 다락방 하는 교회들은 거의 없었고, 다락방 안 하는 큰 교회들이 이렇게 어린이 예배들이 조금씩 있었어요. 그래서 어린이 예배 영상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시간이 나지 않으니까 그게 잘 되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하루는 제가 전도 캠프를 갔다가 집에 오는 길이었는데 복음 전할 현장은 너무나도 많고 복음을 받을 렘넌트들과 어린이들은 너무나도 많은데 그런데 저는 전도 캠프 현장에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왔지만 많은 현장들한테는 못 갔잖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현장들이 다 복음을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기도하다가 아, 복음 컨텐츠구나, 영상이구나라는 것을 좀 붙잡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또 시청각을 통해서 복음 컨텐츠를 통해서 복음이 전달되고 각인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정말 불신자들이 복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언약을 붙잡았는데 시간이 지나서 코로나가 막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들이 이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다 보니까 예배 영상들을 막 만들기 시작했어요. 만들기 시작해서 제가 그 생각을 하고 나서 한 1년 뒤에 코로나가 진행이 될 때 유튜브를 보니까 다락방 안에도 교회마다 어린이 예배들이 막 이렇게 유튜브에 올라오더라고요. 올라오고 그리고 복음 컨텐츠들이 막 올라오는 걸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했고 참 기뻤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정말 렘넌트들이 현장에서 말씀을 수시로 들을 수 있는 컨텐츠들이 나올 수 있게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 만날 수 있는데 불신자들이 미디어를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전도용 콘텐츠가 나올 수 있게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렘넌트들이 말씀을 각인하고 편집하고 설계 디자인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컨텐츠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저희들이 이 시간에 마음을 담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237 나라 5천 종족의 복음을 가장 빠르게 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영상 콘텐츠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저희들이 영상 콘텐츠를 또 만들 수 있는 후대들이 세워지고 또 제자들이 세워지고 영상 선교사들이 세워지는 것이, 선교사님들이 세워지는 것이 저희들의 또 굉장한 기도 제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현장에서 복음 전하는 사역자로서 혹여라도 도움이 되실까 하여서 시청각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저희들이 활용하는 부분을 놓고 기도하면서 인도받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시청각인데요. 유치부와 유년부 렘넌트들에게 시청각 자료는 복음 각인이 가장 잘 되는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유치부 Remnant 사역자님께서는 시청각에 대한 부분이 되게 마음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유치부들에게는 시청각을 통해서 복음 각인 되어지는 부분이 굉장히 빠르고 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청각을 활용할 때 우리 Remnant들이 복음이 각인이 되고 또 치유가 되고 또 복음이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Remnant들이 좋아하는 시청각 자료는 삶에서 잘 볼 수 있는 것들을 활용할 때 우리 Remnant들이 되게 흥미를 느끼고 재밌게 복음을 각인하는 부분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릴 시청각은 제가 사역을 하면서 만든 건데요. 특히 유치부 Remnant들과 함께 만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유년부 Remnant들은 메시지 때 자료도 보여주시면 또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비대면 예배가 많기 때문에 시청각 자료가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비대면 예배 때는 시청각 자료가 사실 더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에 잠깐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시청각 자료는요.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선지자 대신 그리스도를 말씀 나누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시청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비밀번호라는 자료예요. 시청각이에요. 그래서 이제 Remnant들이 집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루에도 몇 번이고 비밀번호 문에, 이제 현관문에 비밀번호를 누르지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때 아이들이 되게 재밌어 하거든요. 비밀번호다. 이게 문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저희 집 비밀번호는 <laughs> 10#4580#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비밀번호는 도대체 몇 번일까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번호는 몇 번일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 렘넌트들이 몇 번이지? 몇 번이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때 짠! 하나님 나라의 비밀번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떻게 문이 열리나 볼까요? 삐리리릭 하면서 문이 열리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비번은 몇 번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때 렘넌트들에게 각인이 되어집니다. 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구나. 그러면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한 명씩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특히 유치부 렘넌트들은 너무 좋아하거든요. 우리 한번 나와서 눌러보자. 그러면 우리 친구 나와서 눌러보자 하면은 우리 렘넌트가 나와서 굉장히 설레이는 마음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굉장히 뿌듯하고 굉장히 너무나도 자신감 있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떨리는 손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누릅니다. 조심조심 꼭꼭 누릅니다. 그때 문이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당연히 하고 열리겠죠. 예수님께서 맞아주시고 참선지자, 참제사장, 참왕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리 와 <laughs> 하고 맞아주시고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들어오시는 <laughs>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번호 예수 그리스도. 우리 렘넌트들 또 앞에 나와서 한번 눌러주세요 하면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면서 이때 각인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때 치유됩니다. 아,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구나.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번호를 나에게 알려주셨구나. 나는 하나님 자녀구나. 두 번째 이제 제가 보여드릴 시청각은 우리 동네예요. <laughs> 이제 부직포로 만든 건데요. 이제 우리 동네예요. 그런데 여기에 우리 렘넌트가 나와요. 근데 이 렘넌트 잘 안 보이시죠? 이 렘넌트는 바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했어요. 영접했고 <laughs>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에 계세요. 그런데 이제 여기는 이제 우리 동네를 부직포로 이제 만들어 본 건데요. 병원도 있고 학교도 있어요. 교회도 있고 문도 열려요.
그리고 아파트도 있는데 비밀번호도 만들었어요. 잘 안 보이시죠? 우리 저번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번호 배웠어서 비밀번호 보면 우리 렘넌트들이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놀이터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일 인기가 많은 것은 놀이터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메시지는 성령 인도를 말할 때 하는 이제 시청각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음에 계시고 우리 어디 갈래? 어디 가고 싶어? 하면 놀이터요 라고 하거든요. 그럼 놀이터 가볼까? 그네 타볼까? 그네 타보자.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이렇게 그네를 타요. 그럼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네 탈 때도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속에 계셔. 성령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계시고 놀이터에도 함께 계셔. 이렇게 얘기해 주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 어디 가볼까? 우리 친구는 어디 가고 싶어? 그러면 저는 교회 가고 싶어요. 그래요. 그러면 그래, 교회 가볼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에 계신 렘넌트 우리 교회 가보자. 그리고 이제 교회를 가는 거죠. 교회 가자. 이렇게 교회도 가고요. <laughs> 또 우리 친구는 어디 가고 싶어? 그럼 이제 거의 다 대부분 놀이터 가고 싶어 하거든요. 그럼 놀이터 가는 거 우리 미끄럼틀 탈까? 렘넌트 미끄럼틀. 슈. 와, 미끄럼틀 탈 때도 예수님이 함께 계셔. 그래서 여기에 천사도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사단도 있으면 이제 천군 천사도 하나님이 보내셔. 사단의 권세가 어머 무서워 하고 예수 그리스도 있을 때 도망가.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마음의 주인이라서 사단이 다 깨졌어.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런 시청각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눌 때 되게 복음이 각인되고 또 뿌리 내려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 번째 보여드릴 시청각 자료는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인데요. 이제 이 시청각을 팔지는 않아요. 이제 제가 그냥 만든 거라서요. 하지만 보시면 아, 저렇게 만드는구나, 또 이렇게 활용하는구나 보실 수 있어서 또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동네 같은 경우 조금 전 거를 만드시기가 너무 힘드시면 이렇게 마트 같은 데 가면은 뽀로로 또 된 이렇게 우리 집이라는 그런 스티커북이 있어요. 우리 집이라는 스티커북도 있고 우리 동네 병원이라는 스티커북도 있고 또 우리 학교 뭐 이런 이제 학교가 있는지 확실히 모르겠는데요. 이제 몇 가지 스티커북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스티커북에다가 이거는 뭐냐면 이제 요 <laughs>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해야 보나? <laughs> 요거는 이제 이 전도지를 제가 이렇게 오린 거예요. 전도지에, 여러분 다 아시죠? 이 전도지. 전도지에 이 그림, 조그만 그림에 있는 렘넌트들을 제가 오렸어요. 오려서 이렇게 손코팅을 해가지고 만들었거든요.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인형 놀이를 하듯이 렘넌트들에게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이런 인형을 만들어서 그런 스티커북 같은 뽀로로 스티커북이나 여러 가지 또 동화책 같은 데도 뭐 우리 집, 우리 동네 많이 나와요. 활용하셔서 Remnant 이런 메시지 해주셔도 좋거든요. 그렇게 저희도 인도받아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혹시 또 참고하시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실까 하여 이제 보여드립니다. 어떻게 해야 잘 보일까요? 이거는 이제 사람 모양으로 부직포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때 우리 렘넌트들에게 메시지할 때 이제 쓰는 인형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Remnant 마음에 예수님이 계세요. Remnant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고 우리 Remnant가 기도해요. 기도할 때 눈 감고 기도할까요? 눈 감아봅시다. 아이고. <laughs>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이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파송하시고 그리고 사단의 권세가 완전히 도망갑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께서 응답을 부어주십니다. 이런 시청각 자료예요. 자료인데요. 이건 어떻게 만들었냐면 만들기가 사실은 되게 쉬운데요. 이제 인형을 만들고 이거는 이 팔은 사실은 운동화 끈 집에 남는 거예요. 운동화 끈 집에 남는 거를 이제 붙인 거예요. 근데 이 속에다가 여러분이 빵 사시면 그 빵 여미는 철사 이렇게 있잖아요. 그 빵 여미는 그 이렇게 것을 집어넣었어요. 근데 이제 다이소에 가니까 1,000원에 한 묶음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집어넣어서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기도 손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구부릴 수 있게 다리도 이렇게 딱 무릎을 꿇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늘 군대가 동원되고 사단의 권세가 물러간다라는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니까 또 유치부 렘넌트들과 유년부 렘넌트들은 굉장히 집중을 잘하는 부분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또 시청각은요.
남자 렘넌트들이 되게 좋아하는 시청각이에요. 이제 하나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의 중심의 주인으로 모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확신을 가졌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힘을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투구가 써 있는 것처럼요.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게 되어져요. 그리고 이 렘넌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중심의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죄 용서받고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릴 때 의의 흉배를, 의의 호심경을 붙이는 것과 똑같은, 그리고 진리의 허리띠 대신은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그리고 중국산도 아닌 한국산도 아닌 천국산 방패를 <laughs> 가지고, 믿음의 방패죠. 믿음을 가질 때, 그리고 말씀의 검을 가지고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그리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전화예요. <laughs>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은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답니다. 이렇게 메시지 할 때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우리 남자 렘넌트들은 되게 좋아합니다. 이건 부직포로 만들었는데 이런 또 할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그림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시면 또 메시지 증거하실 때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금 조금 이제 메시지 할 때마다 만들다 보니까 이제 작년에 어린이 몸찬양 그 CD에 나올 때 내 마음의 쏙쏙이라는 그런 찬양이 있었어요. 그 찬양의 그 배경을 이제 또 부탁을 받아서 이제 배경을 또 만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기억나시나요? 내 마음의 쏙쏙 그 찬양. 그래서 이렇게 배경을 또 이제 만들게 되었고, 제가 부족하지만 또 이제 이렇게 배경을 만들게 되면서 제가 깨달은 게 뭐였냐면, 현장에서 이렇게 작은 사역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가 다 이렇게 복음을 받을 수 있는 축복 속에 이렇게 부족한데 사용하여 주시는구나, 그런 부분을 또 붙잡게 되어져서 너무나도 감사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또 자료국에서 파는 그런 구원의 길 메시지는 아까 전도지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요. 저는 그 구원의 길 메시지를 여러분 아시죠? 그 구원의 길 이렇게 크게 구원의 길 쫙 나와 있는 그 메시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오렸어요. 오려서 이렇게 카드로 만들었어요. 불신자 6가지 상태의 카드. 그래서 우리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메시지를 다락방 때 하거든요. 또 비대면으로 할 때는 이거 이렇게 보여주면 줌이나 페이스톡에 되게 크게 보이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 이것도 카드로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Remnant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각 자료는 더 있지만 다음 기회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시청각 자료가 되게 중요한데 저희가 이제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기도하면서 제가 꿈을 꿨는데 시청각 자료가 많이 <laughs> 이렇게 판매하는 꿈을 꿨어요. 그 정도로 이제 시청각 자료가 사실은 저희 사역자들한테는 정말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특히 선교 현장에 가면 시청각 자료가 정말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시청각 자료를 되게 많이 원하시는데 선교사님들께서 정말 너무나도 죄송스럽기도 하고 또 너무 이렇게 안타깝기도 하고 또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복음 컨텐츠가 계속해서 정말 저희들한테 나올 수 있게, 그래서 많은 교재가 나오고 많은 시청각 자료들이 나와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복음을 정말 계속해서 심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음 컨텐츠의 중요한 또 영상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시대는 비대면 시대이고 앞으로 영상 콘텐츠가 너무나도 분별 없이 마구 쏟아져서 렘넌트들에게 잘못된 각인을 계속해서 전달하려고 하겠죠. 미국의 홀로코스트에 대한 말씀을 유 목사님께서 말씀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곳에 가면 유태인들이라면 완전히 각인이 되어서 이제 나올 때는 완전 각인돼서 나온다고 하죠. 저희도 이제 많은 미디어를 통해서 정말 이 복음이 전달될 많은 플랫폼을 통해서 영상 컨텐츠들이 피언약 붙잡은, 예수의 피언약 붙잡은, 오직 그리스도의 그 언약 붙잡은 유일성과 재창조의 그런 작품들이 계속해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언약이 붙잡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복음 영상 컨텐츠를 만들 렘넌트들이 많이 세워져야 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렘넌트들이 복음 각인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정말 저희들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복음을 전달하고 정말 저희들이 증거하고 할 때 렘넌트들이 복음이 각인되고 뿌리 내려져서 각 파트에 꼭 영상뿐 아니라 정말 각 파트에 정말 세계를 살릴 그런 일꾼들로 세워지겠죠. 그래서 정말 기도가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237 나라와 5천 종족, 더 나아가 부족 부족을 살려야 하는데 그들에게까지 복음이 증거되려면 영상 선교사님들이 계속해서 세워져야 합니다. 또 우리 후대들 중에 또 렘넌트들이 세워져야 되고요. 그래서 계속 저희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있고요. 또 기도 제목이 있는데요. 저희 선교국 찬양팀에서 지금 다락방에서도 이렇게 찬양을 드리실 때 반주 통해서 부르실 수 있게 피아노 반주를 이제 어린이 찬양 피아노 반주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 2020년 또 많이 불리는 그런 어린이 찬양들 피아노 반주를 녹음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가 같이 현장에서 이렇게 피아노 반주로 예배 드리실 수 있게 저희들이 지금 MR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나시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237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오직 윤리성, 재창조의 미션 가진 렘넌트들이 저희들 자녀와 후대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많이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렘넌트들에게 복음으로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될 복음 컨텐츠가 계속 세워지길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37 나라 5천 종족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고 각인될 복음 컨텐츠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이 일에 저희들이 쓰임받고 기도하고 언약 잡고 우리 후대들을 통해서 정말 복음의 컨텐츠들이 정말 계속해서 세워질 수 있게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을 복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